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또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그 말씀과 또 은혜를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오늘은 여호수아서 8장 1절 2절 말씀을 중심으로 한 번도 패배하지 않은 것처럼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사람은 여호수아였습니다. 이 여호수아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또 승리의 경험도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할 때 10명의 정탐꾼은 돌아와서 불신의 보고를 했을 때도 여호수아는 믿음의 보고를 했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이끌고 아말렉과 싸워서 승리도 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기적도 체험했습니다. 가나안의 입성에서 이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에서의 그 첫 번째 대결에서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역사상 최고의 성이었던 난공불락의 그 여리고 성을 무너뜨리는데 지도자의 역할을 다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여리고가 무너지자 이스라엘의 기세는 하늘을 찌를 듯했고 이 지도자인 이 모세의 명성도 온 땅에 퍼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기쁨도 잠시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 전투인 아주 작은 성 아이성과의 그 전투에서 패배했기 때문입니다. 이 패배로 인해서 여호수아는 <clears throat> 절망과 낙심에 빠지게 됩니다. 사람이 많이 죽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36명의 전사자가 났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호수아는 직전에 그 여리고성의 대승이 없었던 것처럼 그는 낙심하고 절망했습니다. 이제까지 한 번도 승리한 적이 없는 것처럼 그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여호수아서 7장 7절입니다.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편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는 것이 더 좋았을 뻔했습니다. 우리가 그냥 이 요단 건너편에서 그냥 안주하며 사는 것이 더 좋았을 뻔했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서 지금 원망하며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낙심과 절망에 빠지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여호수아가 왜 이렇게 절망과 또 두려움에 빠지게 된 걸까요? 왜 낙심했을까요? 세 가지 때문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아이성에서 이 패배의 기억 때문이었습니다. 이 기억. 여러분, 실패에 대한 기억, 이것은 사람들을 위축시킵니다. 일에 대한 실패는 그 일을 주도했던 사람에게는 두려움과 낙심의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오게 됩니다. 오늘 이 여호수아는 이 아이성에서의 패배에 대한 이 기억으로 인해서 그런 깊은 절망과 또 실패의 그 트라우마를 겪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아간의 범죄와 죽음에 대한 아픔 때문이었습니다. 이 아이성에서 패배한 이유는 이 아간이라는 사람의 불순종 또 죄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아간은 자신의 죄로 인해서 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럴지라도 리더인 이 여호수아의 마음은 참으로 안 좋은 것이죠. 굉장히 참담했던 것이죠. 일에 대한 실패 못지않게 사람에 대한 실패도 리더에게는 뼈아픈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공의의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죄를 짓고 불순종했을 때 그에 대한 벌을 내리시는 공의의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이 여호수아는 낙심하고 또 절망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두려움은 때로 하나님에 대한 거부감을 일으키죠. 친밀했던 하나님이 갑자기 멀게 느껴지고 낯설어집니다. 이와 같이 어떤 복합적인 이유로 여호수아는 지금 낙심하고 또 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패배의 쓰라린 기억이 혹시라도 또 반복될 것 같은 실패의 트라우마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또 사람을 잃을까 두려움이 있는 것이고, 또 그로 인해서 하나님에 대한 공의와 하나님에 대한 심판이 또다시 우리에게 임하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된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장기화되고 만성이 되면 결국 패배자의 태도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고질적인 두려움과 절망감과 운명론에 빠지게 됩니다. 아, 결국 이렇게 만들려고 나를 불러낸 것인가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의식은 실종되고 패배 의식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패배 의식에 사로잡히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여호수아에게 빨리 이 실패의 트라우마에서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서 7장 10절에 이렇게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여호수아야, 빨리 일어나라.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낙심하고 절망하고 트라우마에 빠져서 엎드려만 있겠느냐. 다시 일어나 저 아이성을 향해 재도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수아가 이렇게까지 절망과 두려움에 빠지는 것은 지나치다. 그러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간의 범죄라는 이 문제점을 해결하고 다시 아이성을 공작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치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은 것처럼 말입니다.
축구 감독들이 경기에 졌을 때 인터뷰에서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선수들이 패배의 기억을 빨리 잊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치러야 할 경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가 빨리 이 패배의 쓰라린 기억에서 일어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이 장기화되어서 구덩이를 파고 거기에 들어가기를 원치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서 8장 1절 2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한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라 하니라. 하나님께서는 재도전을 명령하십니다. 첫 번째 그 아이성에서 실패에 대해서는 언급조차 하지 않으셨습니다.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여호수아에게 다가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일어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마음에는 지금 여리고성에서 1승, 아이성에서 1패, 1승 1패, 즉 승률 50%가 지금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한 번도 패배하지 않은 것처럼, 방금 여리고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것처럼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는 것처럼 다시 일어나 도전하라 지금 말씀하십니다. 실패의 기억을 버리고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서 망각의 은혜를 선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패배와 실패의 기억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것은 망각의 은혜입니다. 사람이 인생에 때로 실수와 실패를 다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것은 대단히 힘든 일입니다. 그러면 절망스러워서 못 삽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잘못을 다 기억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히브리서 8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불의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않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잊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잊으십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너는 왜 패배와 실패의 기억에 그렇게 집착하고 있느냐 하시면서 망각의 은혜를 누리라고 하십니다. 문제가 되었던 아간의 그 죄악도 이제는 다 해결되었다. 이제는 그 아이성에서의 승리의 그 전리품도 너희가 취해도 된다, 가져가도 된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내가 명령하는 대로 싸워서 이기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때로는 실수하고 실패하고 넘어지고 낭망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패배하지 않은 것처럼 대우해 주시고, 그리고 그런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다시 도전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의 지금 마음에 어떠한 두려움과 어떤 낙심과 무기력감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다 내려놓으십시오. 혹시 과거의 실패와 실수의 그 트라우마에 여러분 갇혀 있습니까? 또다시 그런 실패가 나에게 다가올까봐, 경험할까봐 새로운 도전을 주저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실패의 그 트라우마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마치 처음 출전하는 선수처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다시 한번 겸손한 계획을 세워보십시오. 두려움에 처음부터 기권하는 것은 문제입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에 오히려 오버패스하는 것도 사실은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겸손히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전략을 신뢰하십시오. 평강 안에서 순종해 보십시오. 때로는 챔피언같이, 때로는 도전자같이 감독 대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늘 또 삶의 링 위에 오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의 압도적인 승리와는 또 다른 아이에서의 겸손한 승리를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한 번도 승리한 적이 없는 것처럼 살겠느냐? 아니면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는 것처럼 살겠느냐? 하나님께서는 매일매일 우리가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는 것처럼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